안녕하십니까. 첨가물포장과 연구관 최재천입니다. 저희 과에서는 2011년 산화방지제 섭취 안전성 평가 연구를 수행한 바 있어 이를 보도자료로 배포하고자 합니다. 우리 국민이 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산화방지제의 일일 섭취량은 국제기구가 설정한 일일 섭취 허용량의 0.28%에 불과해 매우 안전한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참고로 일일 섭취 허용량이란 사람이 일생 동안 매일 먹어도 안전한 것으로 체중 킬로그램당 일일 섭취량을 말합니다. 시중 유통 중인 가공식품 중에 산화방지제 함량을 분석한 결과 소세지, 햄류 등에서 높게 검출되었고 검출량은 최소 불검출에서 최대 293.2mg/kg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토대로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를 적용하여 평가한 우리 국민의 산화방지제 일일 섭취량은 국제기구가 설정한 일일 섭취 허용량의 최소 0.01%에서 0.28%로 나타났습니다. 산화방지제의 주요 섭취 경로는 빵류, 햄류, 식용유지류 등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식약청은 우리 국민의 안전한 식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식품 첨가물에 대한 섭취 안전성 평가 연구를 지속적으로 수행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